안녕하세요. 케이스톤입니다. 오늘은 현무암 굴림사고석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가로, 세로, 높이 모두 10cm입니다. 한 팔레트에 6제곱미터가 포장되어 있으며 수량은 600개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현무암이라 구멍 상태는 전부 다릅니다. 개당 무게는 2.5kg 정도 되며 한 팔레트 중량은 1.5톤입니다. 모서리 부분을 굴려서 가공을 한 제품이라 굴림 사고석이라고 부릅니다. 굴림의 정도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한 팔레트에 구멍이 많은 제품, 적은 제품 혼합되어서 들어옵니다.
우리 집 정원 셀프로 예쁘게 꾸며볼까요? 사고석이라 주차용이나 바닥 포장용으로 당연히 사용되지만 요즘 정원이나 조경 꾸밀 때 필수 아이템이 되어버렸어요.
정말?
그렇다니까요. 담장은 물론 화단 꾸밀 때, 나무둘레 꾸밀 때 돌이 작고 예뻐서 어디에나 꾸미기가 쉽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사이즈가 작다 보니 직선뿐만 아니라 곡선으로도 멋지게 꾸밀 수도 있어요.
그럼 나도 얼른 구입해서 이쁜 정원 만들어 봐야겠다.